자, 에이럭스 종목번호 475580. 이 종목은 약간 업데이트 좀 하려고 들어왔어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위에 고점, 전고점이 저항대 딱 잡혔네요. 어쨌거나. 예. 예, 그 부분 잡혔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종목 자체가 흐름이 약간 터치하고 저항받는 그런 흐름이 있어요, 살짝. 예. 그래서 여기서 좀 애매하다 싶으면 수익 실현하고 재매수 포인트를 잡으시면 좋겠죠, 여기. 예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. 일단은 상 한번 보내고 주구장창 여기서 뚫을 것처럼 움직이다가 한번 뚫으면, 세게 뚫으면 당연히 홀딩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매물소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뚫으면 홀딩이에요. 예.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